심각한 청년 실업의 실상을 짚어보는 연속기획 두 번째 순서입니다.
구직마저 포기한 이공삼공 세대가 역대 최대
그런 청년들이 교회를
취업이 되지 않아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떠나고 있습니다.
연애와 결혼,
이천오십
지난달
출산을
그렇다면
별다른
년까지 한국
기독
포기한
활동 없이
교회 인구가
청년들은 왜 교회를
취업
십이 퍼센트 아래로 감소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떠날까?
과천교회 청년교구는 예배가 정말 뜨거운 공동체입니다. 찬양할 땐 다 같이 즐겁게 찬양하고 말씀도 늘 큰 은혜가 되어서 예배드리는 내내 마음 깊은 곳에서 뜨거움을 느껴요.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평범한 하루도 우리의 목소리도 당신의 날을 누리며 살아가네.
우리 과천교회 청년교구는 교제로 마음을 이어가는 공동체입니다. 예배 후 구역 모임을 통해 서로의 삶을 나누고 말씀 안에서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위로도 되고 마음의 힘이 생기는데요. 그런 진솔한 교제가 우리 공동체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부르자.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 청년교구는 매 주일 구역 모임 외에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어요.
기수별 모임을 하기도 하고 구역별 아우팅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특히 매년 오월 셋째 주일은 청년주일이라는 저희만의 축제를 진행하는데요. 저희 청년들 스스로 준비하는 축제라서 더욱 의미 있고 즐거운 것 같아요.
자, 우리 함께 처음부터 고백해볼까요? 부러운 나를 덮어주시고
청년교구에서는 서로를 위한 진심 어린 나눔의 시간이 많아요. 저는 특히 수련회에서 큰 은혜를 누렸는데요. 서로의 신앙을 나누고 중보기도를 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져 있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신의 나를 누리며 살아가네. 미련한 사랑 아버지의 유산 주의 사랑은 온 땅에 넘치고
저는 청년교구에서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갔다 왔는데요. 거기에서 현지 아이들과 눈을 마주치며 기도하는 장면들, 그리고 춤추면서 함께 찬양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과천교회 청년교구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열망하는 공동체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름다운 발을 가진 그대여, 당신의 날에 우리와
저희 청년교구는 여러 사역팀들이 있습니다. 사역팀에서 그 말씀 카드와 온라인 주보를 만들고 있는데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부족한 점은 팀원들끼리 좀 채워주면서 어, 청년들이 주체돼서 사역하고 봉사한다는 점이 굉장히 뿌듯합니다.
우리 청년교구에서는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모이는 동아리 활동들이 잘 되어 있어요. 풋살 동아리 공차, 기타 동아리 스트링즈, 탁구 동아리 탁구치고, 그리고 큐티 동아리 이슬비, 이런 동아리 활동들이 잘 되어 있어서 신앙생활이 더 재밌고 유익해요.
온 땅에 넘치고 당신의 날을 맞이한 우리를 통해 끝없이 흘러가네. 좋은 소식을 전하며.